할렐루야. 우리를 하나님이 예배의 자리로 부르심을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부르신 이 자리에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또 집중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시편의 첫 시작인 시편 일 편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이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삶, 그 삶이 바로 복 있는 삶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진정한 우리의 생명의 양식됨을 믿습니다. 그 말씀을 붙잡고 듣고 또 그 생명의 양식을 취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이 더욱더 풍족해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희 청소년부 아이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다 보면 마음이 좀 힘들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때가 언제냐면 바로 아이들이 산만해질 때입니다. 단순히 학생들이 예배 시간에 뭐 스마트폰을 이렇게 힐끔힐끔 본다거나 아니면 물 마시러 또 화장실에 왔다 갔다 하는 그 산만함뿐만이 아닙니다. 그들의 마음 그리고 정신이 산만한 상태, 일주일간 겪었던 어떤 여러 가지 복잡한 일들이 그들의 머릿속에서 막 분주하게 생각되고 거기에 집중하고 있는 그런 산만함이 보입니다. 또 정신이 무언가에 자꾸 빼앗겨서 예배에 집중하지 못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지 못하고 있음을 보면 참 마음이 안타깝습니다. 우리 또한 마찬가지일 때가 있습니다. 예배에 나왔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는 있지만 온갖 뉴스로 인한 걱정, 뭐 자녀, 건강, 직장, 또 경제 문제, 미래에 대한 불안까지 하나님만을 온전히 바라보지 못하게 하는 그러한 산만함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속 다윗은 고난 중에 하나님만 바라보며 그 고난의 길을, 그 고난의 과정을 묵묵히 걸어가고 있습니다. 특별히 저는 오늘 이 십일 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고난으로 인해 산만해진 우리의 마음을 어떻게 다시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실 수 있을지 어, 나누길 소망합니다. 가장 먼저 우리는 고난 중에 문제 해결을 원하는가, 아니면 그 고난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알기를 원하는가를 구분해야 합니다.
당연히 고난은 아프고 힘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고난의 시간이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는, 그리고 혹은 그 고난이 없어져야 하는 것, 빨리 해결해야 할 문제라고 인식합니다. 그러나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 고난 중에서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소서. 다윗은 아주 지혜롭고 또 용맹한 왕이었습니다. 어떠한 문제든 그가 이미 가지고 있는 지혜와 용맹함, 그리고 권력과 인맥으로 대부분의 문제를 해결하는, 그것이 가능한 사람이 바로 다윗 왕이었습니다. 게다가 그의, 그의 삶을 돌아보았을 때에 그는 많은 고난을 통해서 여러 가지의 고난의 형태를 경험해본 풍부한 경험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다윗은 이 고난을 바라볼 때에 그것을 문제 해결에 초점을 맞추었다면 그의 경험을 돌아보고 그의 삶에 가지고 있던 모든 것을 동원해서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다윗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길을 겸손한 마음으로 엿듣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주님, 내가 어디로 가야 합니까? 이 고난 속에 내가 바라보고 나아가야 할 주님의 길은 무엇입니까? 그리고 주님의 방법은 무엇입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헤세드의 하나님, 긍휼하신 하나님, 은혜와 자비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위해 독생자도 아끼지 않으시는 성품을 가지신 분이 바로 우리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게다가 그 하나님은 연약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길, 그러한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뜻을 구할 수 있는 것 그 자체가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은혜이자 지혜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생각과 길을 먼저 묻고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헤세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하나님께 간구하는 법을 배우며 하나님의 뜻을 듣고 배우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배운다는 것의 적은 내 생각, 내 이전까지의 경험입니다.
다윗 직전의 왕이었던 사울의 삶은 처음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듣고 겸손히 여쭈었지만 그의 경험이 쌓이다 보니 이전까지의 경험을 토대로 그 경험만을 의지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도무지 배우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의 말로는 하나님께 쓰임받지 못한 왕이 되었습니다. 목을 뻣뻣이 곤두세우고 무언가를 배우지 않는 그러한 태도를 저버리고 마치 벼가 익어갈수록 고개를 숙이고 또 무언가를 갈망하며 갈급해하며 배우는 태도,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어서 다윗은 주의 도를 배우는 것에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 진리를 행하겠다고 결단합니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주의 진리에 행하리오니. 여기서 이 행하다의 원어는 할라크라고, 그 뜻은 걷다라는 의미에 더 가깝습니다. 즉 주님의 길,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 말씀을 마음에 배움으로 새겼다면 말씀으로 주어진 그 길을 걷겠다고 결단하는 것, 그 말씀을 내 삶에 살아내겠다고 결단하는 것입니다. 이는 고난 중에 우리가 멈추어 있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고난 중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배운다면, 듣고 깨닫는다면 우리의 삶은 경직되어 있고 그 고난 앞에 움츠러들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겠다는 결단입니다. 그 자리를 털고 일어나, 그 고난의 자리를 털고 일어나 주님께로 나아가겠다는 결단입니다. 만일 우리가 병에 걸려서 병원에 가서 처방을 받습니다. 그리고 약국까지 가서 그 처방전을 들고 약을 받아옵니다. 아무리 그 병을 낫게 할 수 있는 좋은 진단과 처방이 있고, 그리고 그 약을 받아왔을지라도 이를 먹지 않는다면 병은 당연히 낫지 않게 됩니다. 이처럼 우리가 말씀을 듣고 주님의 길을 깨달았을 때에 이를 삶으로 살아내겠다는 결단이 꼭 이루어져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특별히 주일에 계속되고 있는 말씀 시리즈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삶입니다.
말씀을 듣다 보면 찔림도 있고 어, 불분명했던 죄의 경계가 분명해지며 무엇을 해야 할지 무엇을 하면 안 될지 거룩해지고 구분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거기서 멈추지 않고 바꾸고 내려놓아야 할 구체적인 것들을 찾아 결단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금 말씀을 살아내는 그 구체적인 결단, 그 내 삶에 지금 당장 해야 할 그 구체적인 결단을 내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렇게 겸손한 마음과 헤세드 하나님을 믿음으로 주님의 도를 배우고 그 말씀을 살아내는 결단의 결론은 일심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우리 십일 절 다시 한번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주의 도를 일심으로 주의 이름을 경외하게 하소서. 아멘. 고난과 문제, 그리고 우리의 닥쳐온 시험과 시련에 초점이 맞춰져 있던 우리의 분주한 시선이 말씀을 배우고 그 말씀을 살아내겠다는 결단을 통해 그 시선이 하나님에게로 고정이 됩니다. 위기 속에 또 내 상황의 해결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던 산만한 마음이 온전히 한 마음으로 하나님으로 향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이러한 능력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위기로부터 모면하는 부적과도 같은 그런 데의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디에 놓여 있든지 일심으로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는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일심으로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홍해가 갈라지는 역사, 산을 옮기는 믿음이 거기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제주중앙 성도 여러분, 이제 불과 몇 시간 후면 대략 오십오만 명의 학생들이 여태껏 갈고 닦은 배움의 결과를 얻는 수능 시험이 이제 시작이 됩니다. 특별히 이 시험으로 대학 입시가 달려있기에 많은 사람들이 불안과 두려움으로 이 시험에 특별히 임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 시험을 칠 때에 당장에 이 불안과 두려움의 마음을 빼앗긴다면, 이 문제를 잘 풀고 잘 해결해야 된다는 그 마음에 그 마음을 가진다면 준비한 것에 반도 못하는 그 긴장과 그 불안함으로 좋은 결과를 얻지 못하게 됩니다.
우리의 삶도 이러한 시험과 마찬가지일 때가 있습니다. 꼭 인생의 정말 중요한 시기, 혹은 인생에 정말 피하고 싶은 시기, 그러한 시험과도 같은 시련과 고난, 여기에 우리가 잘 해결해야 되고 잘 이겨내야 된다는 그 불안과 두려움의 마음을 뺏기면 정작 집중해야 할 또 중요한 것들을 놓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 또한 그 시험 보는 그들의 마음을 잘 알기에 더욱 기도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그들을 위해 기도할 때에, 그리고 고난을 마주하였을 때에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이 시험과 이 고난을 통해 이루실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에 일심으로 집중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에 귀 기울여 보기를 소망합니다. 시험과 고난으로 인한 두려움에서 벗어나는 참된 진리의 빛이 우리를 향해 비추어질 때에 그 빛을 온전히 바라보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아이들, 또 다음 세대들에게 시험이 결과가 전부가 아니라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그들의 인생을 이끌어 가심을, 여전히 그들을 향해 하나님의 꿈을, 꿈이 비추고 있음을 먼저 삶으로 알게 해주는 신앙의 선배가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변함없는 십자가의 은혜와 구속하심으로 우리를 말씀의 자리, 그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로 나아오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경험과 힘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주님의 은혜만을 구하여야 하는데 그러지 못한 뻣뻣하고 경직된 모습을 회개합니다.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 겸손히 주님의 도를 배우는 마음으로, 그리고 그 배움을 삶으로 살아내겠다는 결단으로 그 한 마음으로 주님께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특별히 시험을 앞둔 수험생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들의 눈을 가리우는 욕망과 탐심, 당장의 결과를 얻고 싶어하는 그러한 마음, 그로 인한 불안과 걱정과 자책, 주님, 수험생들이 시험 앞에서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우리의 인생의 방패요 요새 되시는 그 살아계심을 경외하며 이 시험의 시기, 그 수험의 시기를 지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직 주님께서 우리의 주인 되심을 믿습니다. 그 주님의 뜻을 구할 때에, 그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지팡이와 막대기를 의지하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